안녕하세요. 오늘 찾은 곳은 사천과 하동의 경계에 나란히 솟은 봉명산과 이명산입니다. 봉황과 용 그리고 닭이 울었다는 삼명산의 전설이 깃든 곳이지요. 산행은 고즈넉한 천년고찰 다솔사에서 시작합니다. 경내로 들어서면 정면에 대향로가 보이고 그 뒤로 단아한 단청의 적멸보궁이 눈에 들어옵니다. 적멸보궁이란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시고 있는 법당을 말하지요. 진실사리가 부처님 자체라고 여기기 때문에 법당 안에 따로 불상을 모시지 않는 것이 원칙이랍니다. 그 뒤편엔 부처님 사리를 모신 사리탑을 돌며 정성을 다해 참배하는 분들의 모습이 경건하네요. 이곳 적멸보궁에는 놀라운 기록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삼존불을 모시던 대적광전에 금을 다시 입히는 개금 불사를 하던 중 놀랍게도 불상 안에서 부처님의 진신사리 백팔 과가 발견된 겁니다. 이 영험한 사건으로 인해 본래 삼존불을 모시던 대적광전이 발견된 사리를 법당 뒤편에 사리탑을 세워 모시고 법당 안 불상 대신 유리창을 통해 사리탑을 바라보게 한 지금의 적멸보궁으로 바뀌었답니다. 사리탑 위쪽으로는 차밭이 펼쳐져 있어 사찰의 풍치를 더해줍니다. 만해 한용운 선생이 독립의 의지를 다지고 소설가 김동리가 등심불의 영감을 얻었다는 이곳에서 오늘도 우리는 산행의 기운을 얻어봅니다. 다솔사 뒷길로 접어들면 처음엔 은근한 계단이 이어지다가 보안암 갈림길부터는 가파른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고도가 높지는 않지만 짧은 구간에 힘을 써야 하는 오름길, 땀이 날 때쯤 봉명정 정자가 나타납니다. 정자를 돌아가면 봉명산 정상입니다. 나무에 가려 조망은 아쉽지만 대원들과 한숨 돌리기엔 충분합니다. 산행의 시작으로는 충분히 몸을 깨우는 산입니다. 이제 하산길, 급경사 데크 계단을 내려가다 보면 나무 사이로 우리가 갈 보안암이 있는 물명산과 그 뒤로 이마를 살짝 내민 이명산이 보입니다. 자, 이제 저곳을 향해 가 볼까요? 보안암 가는 길은 마치 산책로처럼 편안합니다. 검은 돌계단, 자연석을 그대로 놓아 자연스럽게 만든 돌계단을 밟으니 밟는 맛이 참 좋습니다. 계단 오른쪽으로는 정교하게 쌓은 석축이 보입니다. 아주 높고 튼튼하게 쌓았습니다. 그 위에 보안암과 석굴이 자리하고 있을 겁니다.
보안암을 둘러보고 시루떡바위와 갓바위로 향하는 분들과 이제 막 보안암으로 올라오시는 분들이 교차하는 모습이 멋지네요. 정교하게 쌓은 성벽 같은 석축을 지납니다. 이끼 낀 모습에 오랜 세월의 흔적을 느낍니다. 석축을 지나 정갈한 돌계단을 오르면 좌측으로 보안암 암자이고 오른쪽으로 마치 돌무더기처럼 보이는 신비로운 공간이 나타납니다. 바로 보안암 석굴입니다. 자연석을 가공하지 않고 투박하게 쌓아 올렸는데도 수세월 동안 비 한 방울 새지 않고 내부에는 습기조차 차지 않는다고 하니 참으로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이곳에 모셔진 부처님은 화려한 금칠 대신 우리네 이웃을 쏙 빼닮은 참으로 정겹고 소박한 돌부처의 모습인데요. 경주 석굴암의 웅장함과는 또 다른 우리 서민들의 소박한 숨결과 따뜻한 신앙이 바위 틈마다 그대로 녹아있어 바라만 보고 있어도 마음이 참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보안암에서 조금만 걸음을 옮기면 자연의 신비가 빚어낸 거대한 시루떡 바위를 만날 수 있습니다. 마치 시루떡을 층층이 정성껏 쌓아 올린 듯한 이 독특한 현상은 수백만 년의 세월이 빚어낸 퇴적암의 층리 현상이랍니다. 오늘 산행 내내 이런 형태의 바위가 유난히 많이 눈에 띕니다. 시루떡 바위에서 산 허리를 끼고 조심스럽게 횡단하면 갓바위가 나옵니다. 사람이 많이 다니지 않은 길이고 옆 경사가 심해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갓바위에 서서 오늘 처음 시원한 조망을 봅니다. 이곳은 봉황, 즉 봉명산이 울었던 기운이 닿는 곳이라 관직에 오르거나 학문적 성취를 뜻하는 갓의 의미를 부여해 기원을 드리는 장소로 삼기도 했답니다. 지나온 봉명산이 벙긋하게 한눈에 들어오네요. 다솔산은 능선에 가려 보이지 않습니다. 갓바위에서 짧은 오름을 더하면 능선에 올라섭니다. 길게 이어진 능선을 지나 헬기장을 통과하면 물명산 정상입니다. 여기서 점심을 해결하고 깨사리 고개로 내려갑니다.
물명산에서 깨사리 고개로 내려가는 길은 장난이 아닙니다. 낙엽 덮인 급경사가 무척 미끄러워 자칫하면 저 아래까지 굴러떨어질 것 같은 아찔한 구간입니다. 조심하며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와야 하는 구간입니다. 깨사리 고개는 사천시 곤양면에서 하동군 북천면으로 넘어가는 경계에 있습니다. 옛날 사람들이 고개가 너무 험해 넘을 때마다 무릎이 깨질 듯 아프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깨사리 고개라는데 정겨운 이름입니다. 깨사리 고개에서 조금 오르면 철탑이 보입니다. 철탑을 지나자마자 임도가 나오는데 임도를 따라가면 한참을 돌아가야 합니다. 우회길인 임도를 버리고 위험구간 표시길로 접어듭니다. 처음엔 꾸준한 경사길을 한없이 오르다가 데크 계단 이후부턴 급경사 오르막이 시작되는데요. 이 구간이 오늘 산행에서 가장 힘든 구간입니다. 땀을 쭉 빼며 올라가다 이 돌탑을 지나면 바로 정상입니다. 이명산 정상에는 정상석이 무려 세 개나 있습니다. 뒤쪽에는 하동군에서 세운 정상석, 가운데에는 정상과 관련 없는 사천 곤양산악회가 세운 정상석, 검은 것은 정보고 산악회에서 세운 것으로 묘하게 공존하고 있네요. 옛날 세상이 온통 물바다가 되었을 때 봉명산, 용명산, 계명산의 꼭대기만 겨우 남아 머물 곳이 없어지고 세상이 변하는 것을 보고 봉명산의 봉황, 용명산의 용, 계명산의 닭 등 세 영물이 울었다 해서 삼명산이라 불렸답니다. 없어진 전망대터로 가면 조망은 일품입니다. 지나온 물명산과 봉명산이 보이고 와룡산과 각산, 사천만 너머로는 남해 금산과 호구산도 희미하게 보입니다. 오른쪽으로는 금오산이 손에 잡힐 듯하고 그 뒤쪽으로는 지리산으로 보이는 봉우리도 확인됩니다.
상사봉이라 불리기도 했다는데 모두가 다 아는 사랑하다, 그리워하다 상사병으로 죽는 뻔한 얘기로 상사봉이라 불리기도 했답니다. 정상에서 한참을 머물다 하산합니다. 이명산 하산길은 비교적 순합니다. 능선 중간엔 왕복 이 점 구 킬로미터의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되는 개봉을 다녀올 수 있는 이정표도 보입니다. 능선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큰 바위가 앞을 막고 있는데 좌측은 석불사지, 우측에는 마애불이 있습니다. 석불사지를 먼저 둘러본 뒤 언덕을 올라 마애불로 이동합니다. 마애불은 오랜 세월에 훼손이 심해 멀리서 보면 머리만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양손과 옷자락 흔적이 희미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마애불을 한번 보세요. 누군가 고의적으로 도구를 이용해 하얀 줄을 그어 우리 소중한 문화유산을 흉하게 훼손해 놓았습니다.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이런 고약한 짓을 한 것입니까? 자연과 문화재는 우리 것이 아니라 후손에게 온전하게 물려주어야 할 소중한 유산입니다. 한번 훼손되면 회복하는데 오랜 세월이 걸리거나 영영 회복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마애불에서 자그마한 시루떡바위 틈 사이를 돌아 내려오자 이번엔 규모가 남다른 시루떡바위가 다시 한번 우리를 압도합니다. 자연이 수백만 년 동안 정성껏 빚어낸 거대한 시루떡입니다. 사람이 인위적으로 쌓으려 해도 이보다 더 정교할 순 없겠지요. 아주 먼 옛날 호수나 바다 밑에서 흙과 모래가 겹겹이 쌓여 만들어진 퇴적암층이 지각변동으로 솟아올라 바위 성분에 따라 비바람에 깎이는 속도가 다르다 보니 약한 부분은 더 많이 깎이고 단단한 부분은 층층이 남으면서 마치 시루떡을 쌓아놓은 것 같은 독특한 수평 줄무늬가 생기게 되었답니다. 내려오는 길엔 다양한 형태의 바위들이 흩어져 있어 사진을 찍는 재미가 쏠쏠하여 산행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구간입니다. 계속 내려가면 수려한 갈림길이 나오고 직진하여 슬쩍 오르면 편백숲이 우리를 감싸 안습니다.
오늘은 동행 중 힘들어 하시는 분이 계셔서 계명산은 패스하고 좌측 직전 마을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포장도로를 따라 실개천을 끼고 내려오다 보니 절벽에 달린 고드름이 인상적입니다. 요 며칠 강추위가 실감이 납니다. 마을 어귀에 다다르자 세상 어디에 내놔도 뒤지지 않을 만큼 잘생긴 느티나무 세 그루가 늠름하게 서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이 마을을 지켜온 저 나무들의 건강하고 정직한 생명력이 부럽습니다. 느티나무를 지나 마을 앞에서 농로를 따라 북천역 쪽으로 진행합니다. 북천역에 가까워지자 아마도 메밀밭으로 조성될 것으로 생각되는 밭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네요. 농로를 따라가다 작은 저수지 옆 풍차와 배 조형물이 보이길래 따라가 봅니다. 아마도 코스모스 메밀 축제 기간에는 카페로 운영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수지 뚝을 걷다 보니 좌측으로 레일바이크 길인 철로가 보입니다. 비수기라 조용히 멈춰선 레일바이크 철로 위로 내려서서 걸으며 여유를 만끽해 봅니다. 조금 걷다 보니 좌측으로 문이 있어 철로에서 내려와 날머리인 북천역 주차장으로 갑니다. 때마침 객차 세 개를 달고 들어오는 기차를 마주하니 이곳이 여전히 사람들의 숨결이 오가는 살아있는 간이역임을 실감하게 되네요. 다솔사의 고즈넉함에서 시작해 봉명산, 물명산, 이명산을 잇는 산행, 그리고 전설과 이야기가 함께한 길이었습니다. 산은 늘 같은 자리에 있지만 걸을 때마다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삼명산의 전설과 다솔사의 역사, 그리고 이명산의 빼어난 조망, 오늘도 그렇게 한편의 이야기를 품고 산에서 내려옵니다.